꼭 지켜주세요. 저작권 및 초상권. 여러분, 강의하기 전에 저작권 및 초상권에 대해 꼭 지켜줄 예절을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업과 관련된 영상의 일부를 불법으로 캡처하거나 유출할 경우. 두 번째, 수업에서 제시된 자료를 무단으로 타인에게 제공할 경우. 세 번째, 수업 관련 영상이나 내용을 타인 또는 타반에게 보여줄 경우. 학생들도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므로 수업에 제공한 영상과 사진을 학습의 목적으로 사용하시고 그 어떤 2차적 작업을 하지 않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의 주제는 진로와 학습입니다.
나는 웹툰 작가입니다. 웹툰 작가는 그림만 잘 그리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3년 동안 그림만 그렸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웹툰 작가는 그림뿐만 아니라 시나리오를 구성할 수 있어야 하고 컴퓨터를 다룰 줄 아는 능력, 사물을 표현할 줄 아는 능력, 풍부한 상상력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웹툰 작가가 되는 과정에서 배움의 중요성을 알게 됐고 웹툰으로 세상을 표현하는데도 여러 가지 능력이 필요함을 알게 됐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다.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 나는 세상 모든 것으로부터 배워나간다. 실패나 실수는 또 한 번 학습할 기회를 줄 뿐이다. 진로 활동이 활발한 학생이 학습 동기가 높다. 학교 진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학생이 그렇지 않은 학생보다 학습 동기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이 중학생 1만여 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진로 수업에 참여했을 때 자율적 학습 동기가 높은 학생의 비율이 참여하지 않았을 때보다 10.8%포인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타율적 학습 동기가 높은 학생 비율 역시 진로 수업에 참여한 경우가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9.1%포인트 높았습니다. 자율적 학습 동기가 높다는 것은 배우는 것이 즐거워서 공부한다는 응답이 많은 것을 뜻하고 타율적 학습 동기가 높다는 것은 뒤처질 것 같아서 공부한다에 대한 응답 비율이 높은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는 진로에서 학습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자, 그럼 수업을 시작해 볼까요?
하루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일주일을 소중히 여기고 또 1년을 가치 있게 보냅니다. 즉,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서 여러분들의 삶 전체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웹툰 작가가 되기 위해 단기, 중기, 장기 학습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우선 단기 계획을 세워볼까요? 대학교 애니메이션 학과를 진학하기 위해 관련 교과목 공부 계획과 미술 실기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학습 계획을 세웁니다. 웹툰 작가 직업 체험, 작가와 인터뷰, 그리고 컴퓨터 활용 능력과 대학교 애니메이션 학과 체험 계획을 수립합니다. 중기 학습 계획으로는 고등학교에 진학해서 미술, 컴퓨터 관련 동아리 활동, 웹툰 및 애니메이션 공모전 참가, 스토리를 탄탄하게 구성하기 위한 다양한 분야 독서 계획, 대학교 애니메이션 학과 입학을 위한 학습 계획을 세웁니다. 장기 학습 계획으로는 대학교 애니메이션 학과를 진학하여 컴퓨터 그래픽 운용 기능사, 멀티미디어 콘텐츠 제작 전문가, 웹 디자인 기능사 등의 자격증 취득을 위한 공부를 하고 드로잉 등 출판 만화의 기초부터 스토리 구성, 콘텐츠 기획, 애니메이션 제작에 대한 전 과정을 이론과 실습을 통해 학습할 계획을 세웁니다. 웹툰 만화가가 되기 위한 단계별 학습을 살펴봤는데요. 적성이나 흥미로 원하는 직업을 가지고 직업 활동에 필요한 다양한 지식을 쌓고 필요한 능력을 갖추기 위해 꾸준하게 학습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을 실현하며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교과 학습 전략들을 살펴볼까요? 우선 학교 수업이 가장 중요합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과목에 충실하게 참여해야 자신의 꿈도 발견하게 되고 흥미와 적성을 찾기도 합니다. 시험 성적도 잘 받고 흥미와 적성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과목에 집중해야 합니다.
목표가 있어야 공부할 맛이 납니다. 10분 독서를 하든 30분 영어 단어를 암기하든 1시간 동안 복습을 하든 책을 들었다면 반드시 목표의식을 가지고 공부해야 합니다. 목표의식을 가지고 공부할 때와 그렇지 않을 경우 공부할 때의 차이가 적어도 효과면에서 3배 이상은 차이가 생긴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대학교로 진학할수록 자리에 오래 앉아 있을 수 있는 공부 습관을 길러나가야 합니다. 로봇 공학자가 될 거야. 자격증을 취득할 거야. 아니면 다른 산업공학과에 진학할 거야 등 구체적인 목표일수록 공부가 집중됩니다. 치밀하게 학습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공부는 학교와 가정에서 스스로 학습하고 밤에는 푹 잠을 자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루 24시간 중 자투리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자신의 하루 자투리 시간을 알고 계획을 세워서 학습해야 합니다. 자투리 시간 10분, 20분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틈틈이 두뇌 피로를 풀어주는 운동을 병행해서 계획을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치밀한 계획은 자신이 수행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전략을 짜야 합니다. 학교의 학생 수가 300명이라면 공부 방법은 900가지가 됩니다. 즉, 사람마다 공부 방법은 다르고 사람마다 서너 개의 공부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학습 방법을 먼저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만의 공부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의 공부 방법을 참고하면 좋겠죠? 요즘 공부법 관련 책들도 많이 나와 있고 유튜브에서도 공부법에 대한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너 편의 영상을 보면서 자신의 성향에 맞는 공부 방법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공부 방법을 찾았다면 시간 관리와 예습 복습을 철저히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효과적으로 학습하기 위해서는 집중적으로 몰입해야 합니다. 교과서를 눈으로 보고 입으로 읽고 쓰면서 자신의 목소리로 읽는 것을 들으면서 학습한다면 성적이 향상됩니다. 보통 학생의 경우에는 책상에 앉아 눈으로 책을 읽어가며 공부합니다. 조금 잘하는 학생들은 눈으로 읽으면서 연습장에 써가며 공부합니다. 상위권인 학생들은 눈으로 읽고 입으로 읽고 귀로 듣고 손으로 쓰면서 공부합니다. 눈으로 보고 읽고 쓰면서 집중적으로 몰입해서 학습해야 합니다.
시간 관리는 우선순위를 정해서 실천해야 합니다. 중요하고 긴급한 일에는 공부와 관련된 일, 내일 시험, 제출할 과제 등이 있습니다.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은 나만의 공부법 찾기, 학습 계획 세우기, 시험 계획 세우기 등이 해당됩니다. 중요하지 않지만 긴급한 일은 갑자기 생긴 일, 친구의 급한 전화 등이 있습니다. 중요하지도 않고 긴급하지도 않은 일은 놀거리와 즐길거리, 텔레비전 시청하기, 게임하기 등이 있습니다. 효과적으로 학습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스스로 시간을 정하고 자신만의 공부 방법으로 효과적으로 학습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볼까요?
1. 학습에 대한 자신의 능력을 믿고 자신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2. 공부 자체에 대한 흥미와 즐거움에서 공부의 이유를 찾기 때문에 자발적이고 능동적으로 학습에 참여합니다. 3. 다른 사람의 지시가 아니라 스스로 계획을 세워 자율적으로 실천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4. 학습의 준비 상태, 학습 방법이 효과적인지, 배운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했는지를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평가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기 주도 학습자가 되기 위한 준비 전략.
1. 자신의 꿈과 목표를 설정하자. 2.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자. 3. 기본적인 학습 방법을 익히자. 4. 학교 생활에 최선을 다하자. 5. 경험의 토양을 쌓자. 6. 다양한 독서 체험을 하자.
인간의 행동 가운데 무의식적인 것이 약 80%라고 합니다. 습관을 바꾸면 인생의 80%가 바뀌는 것입니다. 공부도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공부는 교양을 위한 사치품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꿈을 만들고 꿈을 이루게 해주는, 즉 생존을 위한 학습을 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진로와 학습 수업을 마치겠습니다.